안녕하세요. NABI쩡블리의 선한 영향력 티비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로 어, 선생님들이 신학기에 준비하면 좋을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궁금이상자 만들기입니다. 예전에는 궁금이 상자를 어, 하드보드지를 잘라가지고 네모를 박스를 만들고 또 그거를 꾸미고 그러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궁금이 상자를 조금 더 선생님들이 편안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다가 어, 저는 몇 해 전부터는 이제 다이소에서 상자를 구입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구입해가지고 이걸 궁금이 상자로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음, 궁금이 상자는 아이들을 도입하는데 굉장히 어, 유용한 네, 수업 매체입니다. 그래서 음, 궁금이 상자 안에다가 어떤 실물을 넣어서, 예를 들어서 뭐 사과나 배를 알아보기 전에 그러한 실물을 넣어서 아이들에게 궁금증을 유발한다든지, 아니면 어제 놀이했던 모습을 찍었던 사진들을 좀 몇 장 출력한 걸 여기다가 넣어서 놀이했던 것을 회상해 볼 때, 아이들이 직접 여기서 뽑을 때 엄청 좋아하고 또 그 순간에 또 주의 집중도 대단히 잘 되기 때문에 어, 저는 궁금이 상자를 대단히 잘 활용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음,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새로운 궁금이 상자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 가서 이렇게 궁금이 상자를 구입했는데요. 그 과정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살까 저걸 살까 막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하트 무늬가 그려져 있는 네, 이 상자로 저는 준비를 했고요. 선생님들이 사실 때 유의하실 점은 어, 여기 높이가, 상자 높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돼야 돼요. 그래서 어, 이 정도 높이가 조금 되고 어, 또 크, 이렇게 그래도 책 한 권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그래서 동화책을 읽어주기 전에 여기다가 넣었다가, 이 상자의 장점은 어, 큰 물건이 있을 때는 또 이렇게 열어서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상자를 활용한 궁금이 상자를 네, 만들기를 되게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들이 오 분 안에 뚝딱 만들 수 있는 궁금이 상자 만들기 방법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저 준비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자, 그 다음에 물음표, 그 다음으로 부직포, 좀 저는 비슷한 계열로 부직포 조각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칼, 그리고 글루건입니다. 이 상자는 다이소에서 네, 이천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여기를 어, 이 모양대로 잘라서 아이들 손을 넣을 수 있게 하면 훨씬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하트 무늬가 있는 것을 제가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칼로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물음표하고 하트 모양 잘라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와, 너무 예쁘네. 그러면 어, 여기 지금 이 물음표를 풀칠을 해주세요. 풀로 지금 풀칠을 해서 우리 일 년 동안 잘 쓸 거니까 정말 안 뜯어지게 풀칠을 꼼꼼하게 한 다음에 어, 저는 여기 가운데다가 붙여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는 궁금이 상자야 라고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잘 안 붙은 부분도 좀 꼼꼼하게 풀칠할게요. 그래서 궁금이 상자에다가 어, 오늘 수업할, 놀이할 재료들을 넣고 소개해 줄 때 아이들의 궁금증이 훨씬 더 잘 유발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궁금이 상자를 활용하시면 어디서든지 어떤 수업에서든지 너무너무 좋은 도, 도입 재료로 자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시고, 자, 풀 닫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자, 상자를 이렇게 해서 이제 궁금이 상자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가 보이면 너무 재미없죠. 그래서 이 부직포로 여기 가운데를 가려줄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손을 어떻게 놓냐고요? 네, 여기다가 우리가 칼집을 내서 애들이 손을 놓을 수 있게, 손을 놓을, 놓을, 놓고 싶을 때는 넣, 넣을 수 있지만 바로 물건이 보이지 않아서 아이들의 호기심과 창의성을 쑥쑥 키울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쓰고 남은 어, 펠트지나 부직포 간단하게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만들어주시면 돼요. 적당하게 자릅니다. 보이세요? 상자 안에 들어갈 만큼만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직포나 펠트지 조각도 버리지 말고 이렇게 해두면 우리가 조각 같은 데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거예요. 짜잔, 이렇게 가리개 해주고 이렇게 붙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 여기를 좀 가운데로 하고 이렇게 선을 한번 따라 그려볼게요. 그럼 이렇게 지금 희미하게 선이 보이죠? 거기를 이제 우리가 반틈으로 접어서 이렇게 잘라볼게요. 그냥 아이들 손이 들어갈 수 있도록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시고, 잘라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러면 어, 여기도 잘라야 되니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네, 이렇게 손을 넣었다 뺐다 하기 편하겠죠? 그래서 이제 글루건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안에는 어차피 어, 잘 보이지 않아서 조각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네, 짜잔! 궁금이상자 완성! 이렇게 궁금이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 상자 궁금이 상자의 장점은 이렇게 뚜껑이 열려서 큰 물건도 꺼낼 수가 있고, 네, 그리고 아이들에게 호기심을 자극하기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안에다가 좀 넣어봤는데요. 자, 뭐가 있을까? 짜잔! 네, 가위 있습니다. 저는 그 안전 우리 교육을 할 때도 가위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먼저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아이들과 이렇게 가위를 궁금이 상자에서 꺼내서 아이들과 평소에 사용했던 방법이나 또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 그때 도입 자료로 이렇게 궁금이 상자를 활용해서 아이들, 아이들이 이렇게 호기심과 흥미를 가질 수 있게끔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궁금이 상자의 사용자는 누구일까요? 네, 아이들이 손을 넣어서 물건을 꺼낼 수 있도록 아이들한테 선택권과 참여권을 많이 주시면 아이들이 수업이나 놀이에 참여하는데 훨씬 더 몰입을 하게 되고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궁금이 상자는 정말 활용도가 많아요. 그래서 학급에 꼭 하나씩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어, 이제 아이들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궁금이 상자에 아이들이 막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만의 그림을 그린 것을 옆에다가 또 붙여주시면 아이들이 우리 반만의 궁금이 상자에 대한 또 애착도 가지게 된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